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크신 사랑으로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또 우리 마음속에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넘쳐나서 사랑의 사람으로 한 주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 욥기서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는 비록 악을 달게 여겨 혀 밑에 감추며 아껴서 버리지 아니하고 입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그의 음식이 창자 속에서 변하며 뱃속에서 독사의 쓸개가 되느니라. 그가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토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하심이니 그는 독사의 독을 빨며 뱀의 혀에 죽을 것이라. 그는 강 곧 꿀과 엉긴 젖이 흐르는 강을 보지 못할 것이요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지 못하리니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음이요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음이니라. 그는 마음의 평안을 알지 못하니 그가 기뻐하는 것을 하나도 보존하지 못하겠고 남기는 것이 없이 모두 먹으니 그런즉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 풍족할 때에도 괴로움이 이르리니 모든 재난을 주는 자의 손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가 배를 불리려 할 때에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리니 음식을 먹을 때에 그의 위에 비같이 쏟으시리라. 그가 철병기를 피할 때는 놋화살을 쏘아 꿰뚫을 것이요 몸에서 그의 화살을 빼낸즉 번쩍번쩍하는 촉이 그의 쓸개에서 나오고 큰 두려움이 그에게 닥치느니라. 큰 어둠이 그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고 사람이 피우지 않은 불이 그를 멸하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해치리라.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낼 것이요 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날 것인즉 그의 가산이 떠나가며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끌려가리라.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을 분깃이요 하나님이 그에게 정하신 기업이니라.
자, 오늘 말씀에는 소발이 이제 욥에게 하는 이제 충고입니다. 특별히 이제 악인들의 결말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에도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뭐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번성하지만은 악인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시편 일 편에서는 이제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지만 악인은 멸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의 삶을 선택하며 살아라 하는 것이 이제 시편 일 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보면 악인들이 훨씬 더 부유하고 형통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시편 칠십삼 편의 말씀이죠. 시편 그 칠십삼 편에 보면 시편 기자가 갈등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형통케 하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반대로 악인들이 이 세상에서 부여를 누리고 또 형통하고 잘되고 또 죽을 때도 고통 없이 죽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 재앙이나 아니면 고난이 그 악인들에게 없는 것을 바라보며 신앙이 흔들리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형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 믿고 악을 행하는 그 사람들이 더 부요를 누리고 즐거워하고 형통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시편 칠십삼 편 이제 중간에 보면 내가 이제 성소에 들어가서야 그들의 결말을 보고 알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도 종종 그 악인들이 형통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좀 마음에 좀 혼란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악인의 결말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보고서 결국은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이 이제 위로를 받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 이제 악인들이 경험하는 것들, 하나님께서 악인들에게 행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십이 절 말씀 보면 그는 비록 악을 달게 여기며 혀, 혀 밑에 감추며 아껴서 버리지 아니하고 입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그의 음식이 창자 속으로 변하며 뱃속에서 독사의 쓸개가 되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악을 너무 좋아해서 악을 통해서 가난한 사람들 거 빼앗고 물질을 착취하는 그런 거. 그래서 악이 너무나도 어, 달고 좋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처음에는 그것이 단 것처럼 보여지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이제 쓴 것으로 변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다른 사람들 걸 빼앗아서, 가난한 사람들의 것을 빼앗아서 누렸던 그 부요함, 그래서 얻게 되는 그 풍성함, 그래서 맛있는 음식을 먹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악인들을 좋은 음식 먹죠. 맛있는 거, 뭐 비싼 거 먹습니다. 그렇지만 입에는 그것이 달고 맛있을지 몰라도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서는 그거 소화를 못 시키게 만듭니다. 아니면은 그것이 병이 되게 만들고 그것이 또 토해내게 만들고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그렇게 심판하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단 거 좋은 거 먹어도 속에서 그것을 소화하지 못하고 다 토해내고 또 그것이 독처럼 그 사람들에게 악을 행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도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토하겠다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십팔 절 말씀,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키지 못하리라. 다른 사람 것을 빼앗았습니다. 삼켰습니다. 그래서 부요가 많아졌, 많아졌지만 그 부요가 오래가지 못하겠다. 또 그것이 토해내고 다 뱉어지고 그것이 다 흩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인들의 그 부요함을 부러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흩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악인들에게는 평안이 없습니다. 자, 이십 절 말씀, 그는 마음의 평안을 알지 못하나니 그가 기뻐하는 것을 하나도 보존하지 못하겠다. 마음속에 평강도 없고 기쁨도 없고 즐거움도 없, 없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기뻐하는 것 같습니다. 뭐 잔치하는 것 같고 즐거워하는 것 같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그래서 잠언에 있는 말씀처럼 악인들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두려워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평강과 기쁨과 즐거움이 악인들에게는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도 풍족할 때에도 괴로움이 이르고, 이십삼 절 배를 불리려 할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내릴 것이다. 풍족할 때에도 괴로움이 그들에게 있을 것이고, 또 배가 불러서 모든 것들이 만족할 때에도 하나님의 진노가 내리고, 또 이십사 절 말씀에는 그가 철병기를 피할 때에는 놋 화살을 쏘아 꿰뚫을 것이다. 어떤 한 가지 위기를 모면하면 그 다음에 또 다른 위기가 그를 공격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사람에게는 계속적인 이러한 위기와 재난이 있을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 큰 어둠이 있고 사람이 피우지 않는 불이 그를 멸할 것이다. 어두움과 그 다음에 불로서 심판하시겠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 말씀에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을 분깃이요 하나님이 그에게 정하신 기업이다. 이 모든 것들이 악인들이 경험하게 될 하나님의 심판이고 기업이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악인들의 잘 되는 것 어떻게 보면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에게 오늘 말씀처럼 여러 가지 것들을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재물들은 다 흩어질 것이고 먹어도 그것이 속에서는 쓸 것이고 마음의 기쁨과 평강이 없을 것이고 한 가지 재앙을 피하면 또 다른 재앙이 그들에게 있을 것이고 어둠이 있고 또 불로 심판할 것, 오늘 우리가 기억하면서 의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하나님께서 멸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의인의 길, 믿음의 길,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이 길, 좁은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세상 사람들의 또 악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오늘 새벽 말씀에 참여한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